어, 저는 그 질문에는 이제 카메라 우선으로 사고 집에 컴퓨터가 있다면 노트북이 저는 그렇게 막 필요하다는 의견은 아니거든요. 있으면 좋은나? 막 무조건 필요하지 않다?
카메라가 있으면 좋은 나. <laughs> 난 너무 좋아. 팩트만 먼저 말씀드리자면 카메라 필요합니다. 네. 근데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노트북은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엄청 장시간의 편집을 요하지 않으니까. 그래서 일단 뭐 카메라가 제일 우선적으로 필요한 거고, 노트북은 뭐 학교에서 제 시간 안에만 끝난다면 솔직히 필요는 크게 없지만 있으면 좋다. <laughs> 그래서 근데 에타에 보면 카메라가 너무 비싸서 좀 부담스럽다고 하시는데 혹시 카메라 못 쓰세요?
어, 저는 여기 들어올 때는 처음에 캐논 오백 디로 출발했다가 지금은 이제 오디를 쓰고 오디투를 쓰고 있는데, 어, 처음에 시작은 저도 처음에 중고로 사서 이십만 원 미만으로 카메라를 사실 구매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그걸로 하고 일 년 정도 생활하는데 무리가 전혀 없었어요. 네. 어,
어, 저희가 실기과다 보니까 실기 반, 일 학년 때는 실기 반, 필기 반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.
우선 실기는 이제 영상 편집을 이제 과제물로, 그러니까 촬영하고 편집하고 모두 다 된 영상 편집 완성물을 과제로 내, 제출하거나, 저희가 또 조명 촬영, 조명 수업이 있잖아요. 조명 수업 시간에 이제 조명을 활용한 사진을 찍거나 자기가 이제 찍어 사진을 찍어 오거나 이런 실기 과제들이 많이 있죠. 찾아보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재능대학교 홈페이지에 보면은 과 홈페이지가 또 따로 있어요. 그래서 학과 정보 들어가서 사진영상미디어과 들어가면은 진로 전망이라 해야 되나? 그런 게 다 나와 있는데, 보시면은 뭐 방송국으로 취업하는 경우나 스튜디오나 음, 영상 편집 쪽으로 활동하시는 분도 있고 아예 그냥 사진 작가로 활동하시는 분도 있고 되게 다양한 분야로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신입생 친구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렸죠.
어떠셨나요, 여러분?
만족하셨을지는 모르겠지만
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학회장님께나 학회장님이 안 받으신다 하면 저 총무한테 해주세요. 저희가 친절히 알려드릴게요.
언제든지 물어보셔도 화내지 않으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다가오세요. 안녕.
안녕. 갈게.
<laughs>
아! <laughs>
못해.
어우.